안녕하세요, 소소입니다. 오늘은 MCO 카드를 가지고 한국 코스트코에서 결제하는 거를 인증해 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코스트코에서 이제 바로 결제하는 거를 찍으려고 했는데 아침 여덟 시부터 열거든요. 그래서 일요일 아침 여덟 시에 갔는데 사람이 너무 미어 터져 가지고 도저히 음향이 잡히질 않아서, 예, 실제 결제하는, 어, 생방은 못 찍고 그 라이브 영상은 못 찍고 그냥 결제하고 와서, 예, 결제하고 와서 그 영수증을 가지고 인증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양재 코스트코를 갔고요. 어, 한국 이제 코스트코죠. 코스트코 양재점, 예, 양재점이고 뭐 뭔가를 굉장히 많이 샀어요. 굉장히 많이 사가지고 마지막 결제하신 거 보면 한국 코스트코는 일반적으로 이제 현대카드만 되는데 해외 비자카드 카드 종류로 뜹니다. 그리고 합계는 삼십만 사천칠백사십 원, 예, 이렇게 결제가 됐어요. 그리고 이건 푸드코트에서 결제했던 건데 푸드코트는 팔천사백 원, 이것도 코스트코에서 결제했던 거죠. 두 가지 결제를 했어요. 두 가지 결제를 했고요. 음, 그러면 결제한 걸 봅시다. 결제 내역 보면 삼십, 삼십만, 아, 이건 제가 충전을 한 거고, 삼십만 사천칠백사십 원, 팔천사백 원 두 가지의 결제 내역이 실제 있죠. 실제 결제된 게 있고요. 어, 그러면 payback을 봅시다. 저희 왜 코스트코에서 MCO 카드를 가지고 결제를 하려고 하느냐? MCO 카드가 유월 말까지 행사를 합니다. 어떤 행사를 하냐면 코로나 십구 때문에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십 퍼센트 payback을 해주겠다. 근데 이게 글로벌이랑 국내랑 약간 달라요. 글로벌에는 이제 코스트코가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현대카드만 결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못 쓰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해외 발급 카드 같은 경우는 비자 카드가 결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해본 거고요. 어, 십 퍼센트 payback에는 도미노 피자, 맥도날드, 그리고 이마트, 그 다음에 이번에 코스트코까지 이렇게 네 개 곳이 십 퍼센트 payback이 가능하니까 많이 사용하시면 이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 payback이 가장 큰 사 점 오이, 사 점 오이 이 payback이 사실상, 어, 보시면, 음, 코스트코 코리아, 코스트코 코리아에서 삼십만 사천칠백사십 원 결제가 된 거죠. 이게 실제로 따지면 십 퍼센트 payback이 되면 삼만 사백 원, 삼만 사백 원은 payback이 돼야 돼요. 그리고, 어, 지금 MCO 사 점 오 엠씨오가 들어왔는데 이게 일 엠씨오가 대략 한, 어, 얼마냐? 육천팔백 원 정도 돼요. 육천팔백 원, 육천칠백 원 요 정도 되는데 가격은 뭐 시간에 따라 약간 다르니까 요 정도 가격이 되는데 그러면 얼추 삼만 원 초반대의 가격이 맞습니다. 삼만 원 초반대의 가격이 맞기 때문에 십 퍼센트 payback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렇게 코스트코에서도 여러분 물건이 거기가 품질이 좋고 가격이 싼 걸로 유명한 코스트코에서도 MCO 카드를 쓰면 십 퍼센트 payback을 받을 수 있다 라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고요. 실제 이 코스트코 카드로 찍었다는 걸 마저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해외 비자 카드, 이건 사실 뭐 MCO 카드뿐만 아니고 해외 발행된 비자 카드는 코스트코에서 다 결제가 된다, 되더라. 그 카드 번호 끝자리가 여기 오오사사인데 요거가 맞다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딴 걸 다 가리고 여기 보시면 오오사사죠. 제 카드 끝자리 번호도. 그래서, 어, 이번에 제가, 제가 쓰는 카드는 요 보라색, 햇빛 때문에 좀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보라색 인디고, 네, 인디고 카드고요. 기본적으로는 삼 퍼센트 payback을 제공하는데 코스트코와 이마트에서는 십 퍼센트 payback을 유월 말까지 지원하니까, 어, 코스트코를 가시거나 이마트를 가시는 분들은, 어, MCO 카드 많이 쓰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또 새로운, 어, 알찬 정보 있으면 다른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